한두 번 지적된 게 아닙니다마는 대부분의 고속도로와 국도변의 휴게소가 시설이 불결하고 또한 서비스가 엉망이어서 많은 여행객들이 짜증스러워하고 있다고 합니다. 카메라 출동에 김민호 기자입니다.
고속도로 휴게소는 말 그대로 운전자와 승객에게 편안한 휴식처를 제공해 주어야 합니다. 그러나 여름철 휴가를 맞이해서 대부분의 휴게소에서는 영리에만 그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어느 휴게소나 휴게실 안으로 들어가는 입구에 냉방 중이라고 표시해 두었습니다. 하지만 모양 좋게 에어컨만 설치해놓고 가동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휴게실에 땀을 식히러 들어갔다가 땀을 더 흘리는 여행객들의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더우기 때문에 그냥 아주 휴게소에서 쉬어가려고 이렇게 들어오는데, 이건 뭐 휴게소도 아주 찜통이고 말도 못하네요.
장거리 여행을 하는 여행객들이 무더위에 지쳐서 시원한 음료수를 기대하고 휴게소를 찾습니다. 휴게소 측에서는 냉장고에 음료수를 넣고 마치 시원하게 냉장된 것처럼 음료수를 판매합니다.
네, 냉장고가 전혀 가동이 안 되는 모양이죠?
이게 열이 받아갖고요.
네.
잠깐 꺼놨거든요.
잠깐 냉장고의 스위치를 끈 것이 아니라 대부분의 휴게소에서는 냉장고 가동을 아예 하지 않고 있습니다.
시원한 게 살렸더니 없어요. 뭐 이렇게 바캉스 더워서 떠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하다못해 이 음료수 하나라도 시원하게 해서 서비스를 못하는 거, 이런 게 가장 미흡하다 생각합니다.
어느 휴게소 주방입니다. 손님에게 팔 음식물 위에 파리가 들끓고 있고 한편에선 악취가 심하게 나는 쓰레기 더미 옆에서 음식물을 만들고 있습니다. 손님이 사용하는 식기는 소독도 제대로 하지 않고 더구나 깨끗이 씻지도 않아 더러운 때가 그대로 묻어 있습니다. 이 밖에 손님의 인상을 찌푸리게 하는 요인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휴게소에서는 휴가철을 맞아서 그저 한 번 볼 사람들인데 하는 식으로 장사를 하고 있는 듯 합니다. MBC 뉴스 김민호입니다.
경상남도 김해군 칠산동 가야고분의